안녕하세요, 주아로그의 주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이 제품의 자세한 설명은 모야모야 패밀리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 모야모야 패밀리는 제 본계정이고 꼭 구독과 좋아요 모야모야 패밀리에 가서도 눌러주세요. 이 제품은 정말 사랑스러운 사실이 담겨있어요. 이게 과학자 아버지께서 아토피가 있는 딸에게 이제 또 아토피를 줄여주기 위해 만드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이야기 듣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럼 바로 보여드릴까요? 테라피토 큐어 로션과 크림은 알러지 유발 물질이 없고요. 건조하거나 가려운 피부에 대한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래요. 당연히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고요. 피부 속부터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건강한 피부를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테라피토 큐어 크림은 이게 또 탈색 과정을 없앤 거래요. 그래서 막 로션 같은 거 보면 거의 다 하얀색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짜면은 얘는 되게 옅은 노란색이에요. 근데 탈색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얘가 향유가 되게 냄새가 나무, 풀? 막 자연 냄새가 나요. 그 인공적으로 향유를 추가하지 않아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서 아주 아기 때부터 엄마, 아빠와 가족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얼굴부터 몸에도 사용이 가능해요. 느낌이죠. 이거는 테라피토 큐어 로션이에요. 이거는 크림보다 발림성이 좀 더 되게 크리미한 느낌. 그래서 얘네 둘 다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엄청 촉촉해. 전 촉촉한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시라고 제가 이벤트를 열기로 했어요. 이 이벤트 신청 방법은 일단 댓글 꼭 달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댓글 안 다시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를 다 했어도 신청이 안 된답니다. 여러분, 돌아오는 가을과 겨울도 많이 건조하실 텐데요. 주아가 드린 주아? 3인칭으로 부르는 게 좀 어색하긴 하지만 주아가 드리는 선물로 촉촉하게 잘 지내기로 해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주아!